안녕하세요, 선생님. 경기도에 살고 있는 육십 대 부부가구입니다. 남편이 내년부터 국민연금을 받을 예정인데 아직 직장에 다니고 있어서 연기연금을 신청해야 할지 고민이 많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이 있어요. 연기연금으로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과 건강보험 피부양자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그리고 국민연금 연계감액을 금액대별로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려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막 알베르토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구일 국무회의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기초연금 예산을 삼십삼만 사천 원으로 의결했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국민연금 연계 감액을 금액대별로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구일 국무회의에서 의결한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은 삼십삼만 사천 원입니다. 물론 십이월에 발표될 소비자 물가 상승률에 따라 몇천 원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일단 이번에 의결된 보건복지부 예산을 기준으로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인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고 단독가구는 삼십삼만 사천 원, 부부가구는 오십삼만 사천사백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 국민연금 연계감액의 기준금액은 국민연금을 매달 기초연금 삼십삼만 사천 원의 백오십 퍼센트인 오십만 천 원을 초과해서 받을 경우 기초연금 삼십삼만 사천 원의 최대 오십 퍼센트인 십육만 칠천 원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 궁금해하시는 이천이십사 년 금액대별 국민연금 연계감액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국민연금 연계감액은 똑같은 국민연금을 받더라도 가입기간, 가입시기, 납입금액 등에 따라 모두 다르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국민연금 연계감액 기준표를 보시면 국민연금이 오십만 원일 때는 국민연금 연계감액 기준금액인 오십만 천 원 이하이므로 국민연금 연계감액 대상이 아니고 국민연금 육십만 원일 때는 기초연금 오만 원 감액, 칠십만 원일 때 육만 오천 원 감액, 팔십만 원일 때 칠만 오천 원 감액, 구십만 원일 때 구만 원 감액, 국민연금이 백만 원일 때는 기초연금이 구만 칠천 원 감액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표를 참고하셔서 본인의 국민연금 연계감액 여부와 감액 금액을 예상해 보시기 바라고, 혹시 더 쉽게 국민연금 연계감액의 계산을 원하신다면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십일 년 이상일 경우 초과되는 일 년마다 만 원씩 감액 금액이 늘어난다고 보시면 큰 차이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을 연기해서 더 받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네요. 연기연금을 결정하기 전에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첫째, 기초연금에 탈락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계산 시 국민연금은 기본공제 없이 백 퍼센트 소득평가액에 반영되므로 기초연금에 가장 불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로소득은 기본공제 백팔만 원에 추가공제 삼십 퍼센트까지 적용하고 임대소득에는 사십이 점 육 퍼센트의 필요경비를 공제해주는 것과 비교한다면 너무 불공평하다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다면 상대적으로 기초연금에서 탈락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둘째, 기초연금의 오십 퍼센트까지 깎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엔 국민연금이 오십만 천 원을 초과하면 국민연금 연계감액으로 인해 기초연금 삼십삼만 사천 원의 오십 퍼센트인 십육만 칠천 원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기연금으로 인해 얼마나 감액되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셋째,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은퇴한 어르신들께 건강보험 피부양자는 건강보험료는 하나도 내지 않으면서 건강보험 혜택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복지제도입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피부양자 자격 산정 시 기본공제 없이 백 퍼센트 합산소득에 반영되기 때문에 가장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넷째, 건강보험료를 더 많이 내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건강보험 이 단계 개편안 시행으로 인해 국민연금의 오십 퍼센트에 건강보험료가 부과됩니다. 팔월까지는 국민연금의 삼십 퍼센트에 건보료를 부과하고 있었던 것과 비교한다면 이십 퍼센트 늘어난 금액인데요. 기초연금과 주택연금 그리고 사적연금에는 건강보험료가 부과되지 않는 것과 비교한다면 상당히 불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와 같이 연기연금을 준비하시는 어르신들께서는 국민연금이 늘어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기초연금 건강보험과의 관계를 철저히 검토하신 후 최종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연기연금 신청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참. 아무튼 오늘 친절하고 정확한 정보 감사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대로 기초연금이 사십만 원까지 인상되면 국민연금 가입자의 삼십삼 점 사 퍼센트가 국민연금 납부를 중단할 의향이 있다고 밝힌 상황 속에서 최근 보건복지부에서는 현행 구 퍼센트인 국민연금 보험료율을 십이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인상하고 소득 대체율은 사십 퍼센트로 유지하면서 지급 시기는 만 육십팔 세까지 늦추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밝혀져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민연금을 더 많이 내고 더 늦게 받지만 받는 금액은 지금과 똑같다면 과연 누가 국민연금을 계속 납부하려고 할까요? 그만큼 국민연금 가입자의 불만이 매우 심각한 상황에 이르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와 국회에서는 국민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한 후 연금개혁의 최종안을 도출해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국민연금을 성실하게 납부한 어르신들을 기망하는 국민연금 연계감액을 포함한 불합리한 연금제도가 하루빨리 시정되기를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